어, 그 나 궁금한 게 있어.
어, 뭐?
그 요즘 고백을 어떻게 해?
뭔 고백?
아니, 좋아하는 이성한테 좋아한다고 말하는 고백.
뭐 한다고 말을 해?
아니, 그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니까 뭐 그런 거지.
잘 모르겠는데 고백을 왜 해?
아니, 뭐 고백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준비하는 거지.
야, 너 되게 이기적인 쌍놈이구나.
쌍놈이 아니라 참놈이지. 미리미리 준비하는 남자 어떤데?
<clears throat> 그분은 무슨 죄야? 야, 그냥 꾸미지 말고, 어? 막 뭐 생각하지 말고 그냥 딱 진정성 있게 얘기해. 나 너 좋아한다.
나 너 좋아해. 아니, 그 뭐 부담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그래?
길어. 짧게 말해.
나 너 좋아해.
그래, 좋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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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랑 사, 사, 사귀는, 사, 사귀, 사, 사귈까? 아, 사, 사귀는 거야?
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? 이렇게 좀 말하는 게 힘들어?
아니, 뭐 진정성 있게 말하라며.
더듬으면 진정성 있어서?
아, 아니, 그 쑥스럽고 또 그러니까 뭐, 어, 좀 그런 거지.
그랬어요. 순정남이네.
아니, 그럼 뭐 나랑 사귀는 거야?
가벼워.
그럼 나랑 사귀는 거야?
개느끼해, 씨.
우리 사귈래?
야, 설마 그 뒤에 어미만 바꾸면 박력 있어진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지?
그럼 우리 사귈까?
하남자 같아.
그럼 사귀자.
그래, 그게 그나마 제일 낫다.
나 너 좋아해.
어.
우리 사귀자.
아, 그래, 좋다고.
진짜?
어, 좋아.
<laughs> 아이, 사랑해요. 음, 사랑해요. 세상에 먼 우리. <laughs>
뭐야?
세레나데?
뭐야, 이런 것까지는 조금 많이 부담스러워 하실 것 같은데.
아, 부담스러워?
아니, 뭐, 난 잘 모르겠는데 그분이 그럴 수 있잖아.
그분이 넌데?
뭐라고?
나 너 좋아해. 우리 사귀자.
차단한다.
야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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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 flirting 연습, 연습한 거잖아. 왜, 왜 이럴까? 어?
너 나 좋아하면 뒤진다?
어휴, 뭐, 뭐, 뭐 취하셨어요?
나 아직도 진, 심장이 벌렁벌렁거려.
왜?
역겨워서 토할 것 같아. 끊는다.
얼씨구, 아, 야, 나, 나도 그래요. 어?
나 약속했어. 끊을게.
어, 그래요. 오늘 thank you.
어, 바이.
어, 바이.
토 나오네.
아, 씨. 아, 나 이제, 아, 저, 좆될 뻔했네. 아, 이게 아닌가? 어, 어떡하지? 어떻게 해야 돼? 아.